구민들의 행복한 삶을 위한 구로 스마트 휴먼시티 협약식 행사가 마련됐습니다. 4월 18일 개최된 이번 자리는 한국스마트휴먼테크협회 창립 행사에 공동으로 진행됐는데요. 이날 이성구청장이 함께 참석해 구로 스마트 휴먼시티 협약서 체결에 나섰습니다.
저희 구로구가 앞으로 나가야 될 구로구의 비전은 스마트시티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나라의 산업을 이끌어온 것처럼 이제는 미래 산업인 스마트 산업과 관련된 스마트 시티 사업을 저희 구로구가 선도해 나가야 한다는 어떤 사명감 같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스마트 시티 관련된 이런 정책을 선도해 나가는 그런 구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식은 사람을 중심으로 나아가는 스마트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연구와 서비스 개발을 공동 협력하고자 진행됐는데요. 모두가 행복한 구로로 나아가는 데 있어 하나의 의미 있는 발걸음이 돼줄 것입니다.